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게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Good morning 상쾌한 아침, 새로운 하루를 주신 하나님, 신나고 재밌는 하루로 모든 만남 축복하소서. Good morning 상쾌한 아침, 새로운 하루를 주신 하나님, 신나고 재밌는 하루로 모든 만남 축복하소서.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이따만큼 이따만큼 정말 좋아. 달님 별님 모두 잠든 베들레헴 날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예수님도 나를 사랑하셔. 이따만큼 이따만큼 사랑하셔. 달님 별님 모두 잠든 베들레헴 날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아가야 알고 있니? 너는 소중한 사람. 하나님은 널 위해 세상 만들고 특별한 계획 속에 이 땅에 보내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셨네. 하나님을 찬양해요. 감사를 드려요.
예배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우리 기도손 모으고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종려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우리도 호산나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 우리 마음에 꼭꼭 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세요. 우리 영유아부 가정에 은혜 내려주시기를 하나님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동전 하나 부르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보고 싶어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이름을 부르면 어떻게 해요? 손 번쩍 들고 여기 외쳐주세요. 사무엘은 어디 있나 여기, 시후는 어디 있나 여기, 예주는 어디 있나 여기, 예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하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연재는 어디 있나 여기, 엄마는 어디 있나 여기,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주신 눈, 코, 입, 귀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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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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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고요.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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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요. 그래서 이새가 사람을 보내어 막내 아들을 데려왔다. 그는 눈이 아름답고 외모도 준수한 홍안의 소년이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바로 이 사람이다. 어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상 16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 말씀 여행 시간. 목사님과 함께 성경 속으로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함께 외쳐요. 열려라 성경책. 짜잔! 사무엘은 이새의 집에 왔어요. 이새의 아들들 중에 새로운 왕을 세우시겠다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이새의 집에 왔어요. 그런데 사무엘이 걱정이 되었어요. 이새의 일곱 아들들을 다 만나봤지만 하나님은 모두 다 왕이 될 사람이 아니래요.
사무엘은 이새에게 물었어요. 다른 아들은 없나요? 이새가 말했어요. 막내 아들 다윗이 있기는 한데 그 아이는 지금 양을 치고 있어요. 사무엘은 이새에게 다윗을 어서 빨리 데려오라고 말했어요. 다윗이 사무엘 앞에 왔어요. 사무엘이 다윗을 보니까 얼굴이 빨갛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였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귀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 들어요.
바로 이 아이다. 어서 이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이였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과 함께 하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이였어요. 다윗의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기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자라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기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찬양으로 부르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